57살. 내 인생이 이렇게 바닥에 닿을 줄은 몰랐다. 나는 평범하게 그렇게 가난하지 않게 살아왔다. 남편은 정년까지 성실히 일했고 아이들도 모두 제 몫을 해내며 자라주었다. 나 역시 더 바랄 것 없이 안정을 느끼며 노후를 그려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말했다.
이제는 내 일 한번 해보고 싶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온 사람이었다. 그 마음을 외면할 수 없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았다. 사업은 실패했다. 생각보다 훨씬 빨리, 훨씬 아프게 무너졌다. 남편은 말을 잃었고 나는 밤마다 한숨으로 시간을 보냈다. 통장 잔고는 점점 바닥을 드러냈고 전기요금 고지서 하나도 부담스럽게 느껴졌다. 아이들에게 손 벌리기 싫었다. 그들도 각자의 삶이 있을 테니까. 어느 날 조용히 아침밥을 차리던 중 남편이 입을 열었다.
미안해.
그 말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뚝 떨어졌다. 분노도 있었지만 더 컸던 건 막막함이었다. 이젠 누군가를 탓하는 것도 무의미했다. 살아야 했다. 무슨 일이든 해야 했다. 나는 구직 사이트에 들어가 청소 일을 알아봤다. 일자리를 구한다는 글을 올리고 몇 날 며칠을 기다렸다. 아무런 연락이 없었다. 나이가 많아서인지 청소 경력이 없어서인지 이력이 비어버린 내 삶이 마치 낡은 종이처럼 느껴졌다. 그러던 중 작은 사무실 청소 일자리에서 연락이 왔다. 무슨 일이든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달려갔다. 걸레질 하나도 낯설었지만 누군가 나를 써줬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다. 처음엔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쑤셨다. 하지만 일을 하면서 마음이 조금씩 편해졌다. 단순한 노동은 내 생각을 멈춰주었고 나 자신에게 집중할 시간을 만들어주었다. 한 달 뒤 내 손에 들어온 첫 월급. 적은 돈이었지만 내 손으로 번 돈이었다. 그날은 괜히 마트에서 식빵을 하나 더 샀다. 작은 사치를 부려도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그러던 어느 날 계단을 청소하고 있을 때 누군가 다가왔다. 이번에 새로 들어오신 분이시죠? 밝은 얼굴의 여성이었다. 인사를 주고받고 헤어졌는데 자꾸만 그 얼굴이 마음에 걸렸다. 어디선가 본 듯한 눈빛이었다. 몇 번을 마주치고 짧은 인사를 나누던 어느 날 그녀가 먼저 다가와 말했다. 순애 아니야? 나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그녀는 미숙이었다. 고등학교 시절 집안 사정으로 학교를 그만두었던 친구. 다정하고 조용했던 아이. 나는 그 이름을 듣자마자 오래 묻어두었던 기억이 차오르는 걸 느꼈다. 와, 미숙이 너였구나. 그녀는 웃으며 내 손을 꼭 잡았다. 그날 우리는 처음으로 퇴근 후 커피를 마셨다. 미숙은 자신이 지금 이 건물 몇 개를 관리하는 소규모 기업 대표가 되었다고 했다.
공장에서 일하던 시절 야간 대학을 다니며 자격증을 따고 사람 하나하나 모아 지금까지 왔단다. 그녀의 눈빛은 지치지 않은 삶의 의지로 빛났다. 그리고 이어진 말에 나는 울컥했다. 순애야, 너 기억나? 학교 다닐 때 애들이 날 피할 때 너만 내 옆에 앉아줬잖아. 밥 먹을 때도 체육 시간에도. 그거 나 진짜 아직도 기억해. 나는 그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냥 누군가의 옆에 앉아줬을 뿐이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그것이 세상을 견디게 해준 기억이었을지도 모른다. 며칠 후 미숙은 내게 말을 꺼냈다. 순애야, 나 너한테 부탁 하나 해도 돼? 일 끝나고 잠깐 시간 되면 나한테 와서 일 좀 배워봐. 너한테 기회를 주고 싶어. 지금처럼 힘든 일만 하기엔 너 너무 아까워. 적성에 맞으면 내가 자리 하나 만들어줄게. 아니면 내가 믿는 다른 데라도 소개해줄게. 나는 그 말을 거절하지 못했다. 아니, 하고 싶지 않았다. 무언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오랜만에 가슴 안에 피어오른 순간이었다. 그날 이후 나는 청소 일을 마친 뒤 미숙의 사무실에서 일 배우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다. 컴퓨터를 켜고 문서를 정리하고 전화 응대하는 일들. 머리는 굳어 있었고 손은 느렸지만 내 안에 다시 피어나는 기운이 느껴졌다. 가끔은 우리 둘이 학교 얘기를 하며 웃었다. 서로 지나온 시간을 얘기하면서 그땐 몰랐지만 참 고마웠다는 말을 자주 했다. 나도 그랬다. 누군가 나를 이렇게 진심으로 기억하고 도와주고 싶어 한다는 것. 그 사실만으로도 살아갈 힘이 되었다. 지금 나는 여전히 청소를 한다. 그리고 저녁이면 미숙의 사무실로 향한다. 힘들지만 매일이 새롭다. 배우고 익히고 다시 해보며 조금씩 나라는 사람을 다시 세워간다. 인생은 예기치 않게 무너질 수도 있다. 하지만 다시 시작하는데 늦은 나이는 없다고 나는 믿는다. 그리고 그 시작에는 언제나 사람과 사람이 있다. 미숙. 그녀는 단지 성공한 친구가 아니다. 내게 다시 걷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이다. 나는 지금 하루하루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나는 안다. 이 작은 재시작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될 거라는 것을.